이렇게 기본적으로 줄기세포나 스킨부스터들 많이 하시는데, 저희 병원은 일단 십 년 이상 실리프팅만 한 우물 파고 있는 병원이라서 실리프팅을 좀 많이 하러 오십니다. 특히 실루엣 소프트라는 시술들이 굉장히 조금 더 자연스럽고 오래가기 때문에 이렇게 자연스럽고 오래가는 것들을 원하는 분들에게 굉장히 좀 많은 시술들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해외에서도 많이 오시고요. 자주 시술을 못 받는 분들 있잖아요. 연예인분들이나 아니면 좀 바쁘신 분들, 그러니까 자주자주 못하기 때문에 한 이 년 이상은 좀 버틸 수 있는 시술들을 원하신다라고 했을 때 이 실루엣 소프트나 이런 오래가는 실들이 굉장히 많이 좀 시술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연예인분들은 돈이 많잖아요. 그래서 뭐든 다 할 수 있는데 일반인분들은 아무래도 한계가 좀 있죠. 그렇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좀 저렴하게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보톡스. 요즘 되게 대중화되어 있죠. 스킨 보톡스랑 보톡스만 관리하셔도 어떤 주름 예방은 탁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톡스는 기본적으로 좀 깔고 가시면 좋고, 두 번째로는 스킨 부스터입니다. 리쥬란이나 이번에 나온 리투오, 이런 스킨 부스터들은 피부를 좀 근본적으로 젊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추천해드리고 싶은 시술이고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많이 하는 실리프팅입니다. 실리프팅은 이제 피부에 넣어놨을 때 뭐 일 년, 이 년 이렇게 오래가는 실들이 다량의 콜라겐을 방출해 줄 수 있기 때문에 비용이 할 때는 많이 들지만 그 뒤에 유지는 좀 자주 안 해줘도 된다는 측면에서 실리프팅도 가성비가 좋은 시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